한때 행복의 마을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슬로건 아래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마을 사람들은 존 스튜어트 밀의 공리주의를 배우고 이를 마을의 규범으로 삼고 자매주 모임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변두리에 사는 할아버지 벤자민이 자신이 키우던 닭이 없어졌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닭은 마을 사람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직접 키운 닭 중에서도 벤자민이 가장 애착을 가지고 키운 닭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닭이 마을 축제에서 선보이기로 한 최고의 요리 재료로 선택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요리가 될 닭이 사라진 것이었죠. 마을 사람들은 공리주의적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마을 사람들이 모여 대책 회의를 열었습니다. 마을 의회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가장 현실적이라는 의견은 벤자민에게 다른 닭을 줘서 그의 슬픔을 덜어버리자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무리가 일어섰습니다. 벤자민의 행복이 누락된다면 이는 최대 행복을 저버리는 것 아닌가요? 그러던 찰나 마을의 가장 현명한 인물이라 불리던 마더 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친구들이여, 쾌락에도 질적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벤자민의 닭이 그저 한 마리의 닭일 뿐일까요? 아닙니다. 그 닭은 벤자민에게는 단순한 육체적 쾌락이나 유익 이상의 정신적 안정감을 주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마더 앤의 말에 마을 사람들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많은 사람의 배를 채우는 기쁨 이상의 가치를 생각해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다른 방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벤자민의 닭을 찾기 위한 마을 전체의 공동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도 며칠 후 닭은 결국 마을 외곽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닭을 찾아내고 벤자민에게 돌려주자 그의 얼굴에는 이전보다 밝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리고 그 닭은 특별한 손님의 재료가 아닌 마을 전체를 위한 상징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축제가 열렸을 때 그 닭은 벤자민이 손수 만든 화려한 깃털, 장식과 함께 마을 사람들을 맞이했고 모든 마을 사람들은 이번 축제가 그 무엇보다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벗어난 닭의 품으로 돌아간 이 해프닝은 마을 전체의 질적 쾌락의 가치를 알리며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은 그날을 되새기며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찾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그리스의 아테네라는 도시에는 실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중에는 플라톤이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있었는데 그는 언제나 진리와 지혜를 추구하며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플라톤은 제자들을 모아 하늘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실제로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오직 이데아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진정한 지식을 얻고 싶다면 그림자가 아닌 진정한 형태, 즉 이데아를 추구해야 합니다. 플라톤의 이러한 말을 듣고 제자인 글라우콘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우리가 보는 모든 사물들도 그저 그림자일 뿐인 것인가요? 하늘의 구름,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길가의 작은 돌멩이조차도요? 플라톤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글라우콘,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모든 것은 이데아의 불완전한 반영일 뿐입니다. 만약 너희가 진짜 구름의 이데아나 돌멩이의 이데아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너희가 진정한 지식에 한 발짝 다가간 것입니다.
여기서 호기심이 많은 다른 제자 소크라틸레스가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우리는 이데아의 세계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데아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것인가요? 플라톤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감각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우리 마음의 눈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것이다. 진정한 철학적 탐구와 깊은 명상을 통해 이데아의 형상을 볼 수 있지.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어두운 동굴 속에서 벽에 비치는 그림자만을 보다가 동굴 밖에 찬란한 태양을 직접 보는 것과도 같다. 하지만 그의 설명에도 몇몇 제자들은 그저 그림자를 공부하는 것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현실에서의 문제 해결과 직관적인 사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호기심 많은 소크라틸레스는 플라톤의 가르침을 따라 동굴 밖의 태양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세월이 흐른 어느 날 소크라틸레스는 깊은 깊은 산속에서 명상에 잠겨 이데아의 세계를 살짝 엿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거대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뿜어나오는 찬란한 빛, 그것은 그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완전한 형태의 존재였던 것입니다. 돌아와서는 플라톤에게 달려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스승님, 제가 이데아의 빛을 보았습니다. 그곳엔 세상 모든 것의 진정한 형태가 담겨 있었어요. 그것들은 눈으로 보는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아름답고 완전한 모습이었습니다. 플라톤은 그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소크라틸레스가 이데아의 세계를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여러분, 당장은 이데아를 완벽히 이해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철학적 탐구와 명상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진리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신을 자유롭게 하고 진정한 지식을 우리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테네의 밤은 또다시 깊어갔고 그곳의 하늘엔 수많은 별들이 반짝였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의 말에 큰 감명을 받았으며 언젠가 그들 각자도 이데아를 발견하기를 꿈꾸며 조용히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그들의 마음 속에서 아주 오랫동안 그들을 인도하며 반짝였다고 전해집니다. 세 번째 이야기, 소크라테스의 무지에 대한 인식 이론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어느 날 시작됩니다. 아테네는 지혜로운 철학자와 학자가 모이는 곳으로 많은 사람들은 그곳에서 참된 지식을 찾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아테네의 한 광장에서 소크라테스가 자신의 제자들과 함께 논의에 열중하고 있을 때 한 첨보 자신감 넘치는 학자가 다가왔습니다. 그는 방금 자신의 학문적 연구를 끝냈으며 그 지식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젊은 학자는 소크라테스에게 다가가서 호기롭게 말했습니다. 소크라테스, 나는 이제 모든 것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가르쳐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떤 것들에 대해 알고 있다는 거지? 정말 모든 것에 대해 아는가? 젊은 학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 있게 말했다. 네, 저는 우주, 인간의 마음, 사회의 법칙 등 모든 것에 대해 연구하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젊은 학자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몇 가지 질문을 해도 괜찮겠느냐? 물론입니다. 어떤 질문이든 알고 있습니다. 젊은 학자는 여전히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천천히 주변을 둘러본 뒤 땅에 떨어진 작은 조약돌을 들어올렸습니다. 이 조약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는가? 젊은 학자는 순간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그건 그냥 땅에 있었던 것이겠지요? 소크라테스는 고개를 저으며 말을 잇습니다. 이 조약돌은 무수한 시간 동안 강의 흐름과 바람에 깎이고 깎여 이렇게 작은 형태로 남게 된 것이네. 그렇다면 이 강이 언제 처음 흐르기 시작했는지 알겠는가? 젊은 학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소크라테스의 미소 어린 눈길을 피하며 말했다. 그건 아직 깊이 연구해보지 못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조약돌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친구여, 이것이 바로 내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바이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존재이지. 우리가 알고 있다고 믿는 것조차 실제로는 우리의 무지를 가리기 위한 것일지도 모른다네. 그 순간 젊은 학자는 자신이 가진 지식의 한계와 그것을 넘어서기 위한 지혜의 시작이 모른다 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소크라테스를 향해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진정한 배움이 시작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부끄럽지만 솔직히 제 무지를 인정하며 앞으로 더 넓은 시야를 향해 노력하겠습니다. 그 후로도 젊은 학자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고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더 깊은 지혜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는 소크라테스가 남긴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그 진리를 추구하기 위한 여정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크라테스의 무지인식 이론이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무지를 인정함으로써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며 진정한 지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번은 어느 조용한 마을에 사는 젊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르코였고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지루하게 여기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일상에 싫증을 느끼며 그는 자신의 삶이 아무런 특별함도 없는 반복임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르코의 삶은 한 여름밤이 꿈처럼 기이한 사건으로 뒤바뀌고 맙니다. 어느 날 마르코는 마을의 오래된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낡은 책들을 뒤적거리다 그는 한 권의 특이한 책을 발견했습니다. 책 겉표지에는 제목도 없고 저자의 이름도 없는 그저 검고 두꺼운 표지뿐이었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마르코는 책을 펼쳤습니다. 책 안에는 기묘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의 삶은 영원히 반복될 것이다. 선택하라. 그 순간을 영원히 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처음에는 이 문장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이상한 일은 그날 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마르코는 잠들고 다시 눈을 떴을 때 자신이 똑같은 하루의 시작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양이 소리가 들리는 정오, 우편 배달부의 노래소리, 저녁에 갑작스런 소나기까지 모든 것이 똑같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두 번째 날뿐만 아니라 세 번째, 네 번째, 심지어 백 번의 하루 동안도 같은 꿈을 꾸는 듯한 삶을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혼란과 공포에 휩싸였지만 점차 마르코는 영원 회귀 개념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처음의 공포가 사라지자 그는 이 기회를 자신을 철저히 시험해 볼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만약 이 하루가 영원히 반복된다면 최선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어떤 선택을 해야 후회 없는 삶이 될까? 마르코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달리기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책을 읽었고 새로운 취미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이웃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했고 오랫동안 소원했던 친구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동안 고백하지 못했던 사랑을 키워 나가기 시작했고 도전에 가득 찬 업무에 전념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하루의 반복 속에서 자신이 내면을 진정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의 끝에서야 알게 된 사실은 결국 모든 것이 본래의 자리로 돌아온다는 것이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거나 미래를 채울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게 되었습니다. 마르코는 더 이상 자신의 삶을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 순간을 진정한 의미로 채워가려는 노력을 하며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울을 보며 미소 짓던 그 순간, 이제서야 모든 시간이 정지한 듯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록 비현실적이지만 니체의 영원 회귀에 대한 심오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 각자가 오늘 하루가 영원히 반복된다는 것을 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게 될까요? 그 답은 마르코처럼 우리 자신의 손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